자, 고3 2022년 6월 30번. 자, 상큼한 마음으로 시작해 봅시다. 전혀 상큼하지 않지만. 자, 최근 몇 년 동안 도시의 transport 교통 전문가들은요, 전 세계적으로 have largely acquiesced 따르다. 요거 따르다.
따르다. Follow 따르다. 아니, 물 따르다.
아니, 뭐 준수하다. 이런 의미.
눈치가
<laughs> 자, 매우 엄청 이러한 관점을 따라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관점이라는 건 어떤 관점이냐 하면, 아이씨, 집중해라. 30분 더 한대. 자동차의 요구, 도시 안에서의 자동차의 요구는 need to be managed, 관리되어야 된대요. 뭐 하기보다는 accommodated, 수용되기보다는. 자, 그러면 자동차가 이만큼 필요해. 자동차가 필요하니까 그러면 도로도 넓히고 뭐 주차장도 많이 짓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자동차 좀 적게 타세요 라고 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괜찮나? 그러면 여기서 근데 요거 어차피 마이너스 개념으로 잡을게. 자동차의 도구는 좀 관리가 돼야 돼. 자동차 좀 억제시켜야 돼. 그러면 need to be managed rather than accommodated. 지금 둘 다 be동사에 물린 수동태 형태입니다. Rising incomes, 그러면 수입이 늘어나는 것은요, 피할 수 없게 반드시 어디로 이어집니까? 증가로 이어지네요. 어디 안에서? 자동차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심지어 무엇 없이도 the imperative, imperative 하면 불가피한 이런 뜻이에요. 불가피한 기후 변화를 제외하고서라도, 일단 얘 없이도, 얘 빼놓고서라도 물리적인 제약, 무엇의? 빽빽하게 거주되는 도시의 물리적인 제약과, 그러면 도시의 인구가 혼잡하고요. And 그리고 the corresponding 그에 상응하는 요구, 무엇을 요구입니까? 뭐 접근 가능성이라든지 접근성 정도로 하면 되겠네. 접근성, 이동성, 아니면 안전, 공기 오염 또는 도시의 뭐 거주할 수 있는 능력이니까 여기서 뭐라고 해석해놨지? 거주 적합성 이렇게 해석해놨네. 거주 적합성.
이러한 모든 것이 제한합니다. The option of expanding road network. 그러면 그런 교통 네트워크의 팽창이라는 옵션을 제한합니다. 그러면 요거, 아, 요런 것들 때문에 expanding 제한해야 돼. 그러면 관리돼야 돼. 괜찮나? 자, 근데 순수하게 to accommodate this rising demand, 이러한 rising demand 증가하는 요구를 수용하는 것을 순수하게 제한하는 수용하는 것을 제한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혹시나 문장 끼워넣기 아, ABC는 별로긴 한데 혹시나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이러한 증가하는 요구가 앞에 나와야 되잖아. 근데 문장이 지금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한 문장이잖아. 그러면 요 앞문장에서 여기서 어딨노? 증가하는 요구 여기 있네. 자동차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증가하는 요구를 수용하는 것은 팽창하는 것을 막아야만 합니다. 그러면 지금 요 문장부터 해가지고 요까지 쭉 이어서 기후 변화 이외에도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여기 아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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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던 거 요런 것 때문에 차량이 많아지면 안 돼요. 자, 그 결과로서 결과적으로 cities develop 도시 발 요거 그냥 주어 동사네. 도시가 발달하고 그 도시들의 거주자들이 더 부유해짐에 따라 가지고 요거 부유한 부유해짐에 따라서 persuading people to choose not to use cars까지가 주어겠네. 자동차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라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은 요렇게 되겠네. 괜찮나? persuade 같은 경우에 5형식 목적격 보어에 무조건 to 부정사 써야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 좀 타지 마. 너네 자전거 이런 것 좀 타고 댕겨. 라고 설득하는 것이 becomes 더 an increasingly 점점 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무엇의? 도시 관리와 계획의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동차 저거 자전거 도로 이런 거 많이 하고 하잖아. 그지? 그러면 요거 빈칸 괜찮을 것 같아.
뭐라고 선택해야 되노? 차 타지 마가 돼야지. 왜냐하면 관리해야 되니까. 수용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자동차 타지 마세요. 그러면 자, 지금 요까지, 요 문장까지 요렇게 하면 위쪽에서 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기후변화 놔두고 다른 이유 때문에라도 차량이 늘면 안 돼. 그 결과로서 사람들 차 좀 적게 타세요. 차량 적게 타세요. 요렇게 설득해야 된다. 요렇게 나왔죠? 그리고 요 문장 문장 끼워넣기 다음 문장. 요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문장에서 설득하세요. 차 타지 마세요. 요렇게 했어. 요렇게 했어. 그리고 뒤에 보니까 however이 나왔잖아. 역접이 얘랑 어떻게 잡히는지 봐놔야 됩니다. Improving the quality of alternative options such as walking, cycling, and public transport까지가 주어네요. 그리고 요렇게 설명이네. 걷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대중교통과 같은 어떤 대안적인 옵션의 품질을 증가시키는 것은요, 아주 중심적인 요소입니다. 이러한 전략의 중심적인 요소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 대안 전략들을, 대안 옵션들을 제시해 줌으로써 자동차 줄일 수 있네. 오케이, 그러면 자, 요거 뒤쪽까지 읽어야 여기 나오기는 하는데 미리 적어 놓을게. 자, 차량을 줄일 수 있는 일단 간접적 방법, 대안 제시가 되겠네요. 그러나 가장 직접적인 접근 방법은 이렇게 되니까 요거는 대안적 방법과 그러나 직접적인 방법은 요렇게 잡으면 되겠다. 그죠? 앞에서 자, 요 문장이 빠진다고 생각해 봐봐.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차를 많이 삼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차 사지 말라고, 차 사용을 하지 말라고 설득하도록 하는 것이 주요한 요소인데 그러나 직접적인 방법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면 직접적인 방법이 나오려고 하면 뭔가 대안적인 방법 제시 나오고 그러나 직접적인 방법은 이렇게 돼야겠다. 그지? 그리고 얘 너무 쉽게 줬어. 지금 어차피 전체 글이 자동차 타지 마세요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지? 자동차를 관리하는, 그러면 그 차량의 요구를 관리하는 직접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돼야 되지. 그리고 요거 빈칸도 괜찮을 것 같네.
Is making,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동차로 이루어지는 자동차 된 여행을 오형식입니다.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자, 자동차 여행하면 더 비싸게, 우리 고속도로 타면 고속도로 요금 겁나 비싸게 내는 거야. 또는 기름값 겁나 비싸게 내는 거야. 세금 겁나 매겨갖고. 그러면 조금 덜 타겠지. 하는 것이나 더 비싸게 만들거나 아니면 restricting it, 그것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무엇 가지고? with administrative 하면 우리 뭐 행정의 이런 뜻이겠네. 행정의 규칙으로 제한을 하는 것입니다. 뭐 그러면 주 5일 자동차 이런 거 있잖아. 뭐 9부제, 10부제 이런 거. 자, 그러면 요거 지금 직접적 방법. 규제를 해라. 규칙으로 정해라. 이렇게 되는 거네. The contribution of motorized travel to climate change까지도 주어네요. 아이고, 길다. 그러면 기후 변화에 대한 그런 자동차로 이루어진 여행들의 기여도 이러한 imperative 하면 불가피한 것, 이러한 불가피한 것을 강화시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러한 불가피한 것이 가리키는 건 뭐야? 이러한 불가피한 것을 강화시킵니다. 기후변화도 이러한 불가피한 것을 강화시킵니다. 뭘 강화해야 되는데? 자동차 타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요 부분. 자동차 여행을 더 비싸게 만들고 그것을 행정규칙으로 만드는 것을 강화시킵니다. 자, 그래서 전책을 보게 되면 요것도 repetition 좀 잡자. 요거 자동차 비싸게 만들어 규칙으로 지정해. 이거 불가피한 것을 강화시켜. 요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자, 자동차 수요는요. 수용하면 안 돼요. 이건 관리해야 돼. 좀 적게 타라고 관리를 해야 돼. 팽창하는 거 제한해야 돼. 그래서 그 결과로서 사람들을 자동차 좀 적게 타라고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 대안적인 옵션, 대안을 제시해 줘야 돼요. 대안이 뭐냐면 이런 것들. 그러나 그것보다 조금 직접적인 방법은 자동차 타는 거 더 비싸게 만들거나 아니면 그거를 어떤 규칙이나 법으로 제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뿐만 아니라 단순히 앞에서 얘기한 요 어디 갔노?
Corresponding 접근성이나 이동성이나 안전이나 공기오염이나 거주적합성 때문뿐만이 아니라 공기오염도 기후변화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것도 요를 규칙으로 제정해야 되고 요런 것을 강화시키는 하나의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자, 내용 정리해보면 차량은 억제해야 되는데 얘는 여기서 표현하기를 관리를 해야 돼요. 뭐 할 게 아니라 수용할 게 아니라. 근데 이 억제하고 관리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죠. 대안을 제시해 주거나 아니면 차량 이용 자체를 억제하는 요런 간접적 방법과 직접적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됐나요? 오케이. 여기까지.